그건 민주당 애들도 주한미군 철수하면 안 된다는 건 쟤네들도 알 거예요.
네.
아, 민주당 애들도 아는데 일부 그러니까 이 주사파 그다음에 간첩들이 이제 그걸 주장하는데 거기에 이제 어떻게 말하자면 이제 반대를 못해서 질질질질 끌려가지만 속으로는 주한미군 철수하면 우리는 죽는다.
네. 네. 음. 음. 네. 네.
뭐 이제 우린 북한에 맥힌다.
네.
이걸 민주당 애들도 알고 민주당 지지자들도 알아요.
아.
이재명이도 알아요. 그럼 아니 근데 근데 이재명인 저거를 주장해야 자기의 정치 생명이 있고 자기가 민주당을 저 접수할 수 있다고 믿고, 그다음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재명이는 어 간첩이라고까지는 표현 못 하는데 거기까지는 제가 다 단정할 수는 없지만 뭔가 에, 주변에 에, 포섭돼 있다.
근데 왜 이재명이가 왜 책에다 이래 써놨을까? 네. 아하. 네. 네. 음. 네. 어. 음. 네. 음.
그걸 강한 의심을 가지고 있는 게 북한에 갔었잖아요.
아. 그렇죠.
북한에 갔었는데 북한은요, 제가 여러 군데서 이제 저 말하면 정확한 정보를 들은 건데, 그건 목사님도 들으셨을 겁니다.
음. 음. 네. 네, 네.
유력한 정치인이라든가 전광훈 목사님처럼 유명한 목사가 아니더라도 목사.
네. <laughs> 네. 음.
왜냐하면 목사들은 성도가 몇백 명은 되잖아요.
네.
몇백 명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 그다음에 언론인이 북한을 방문하면은 무조건 약점을 잡거나 음.
그렇죠. 네. 음.
매수를 하거나 포섭을 합니다.
음. 아.
아, 그거는 백 퍼센트예요.
네.
그러면 내가 당하는지 모르고 포섭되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나중에는 결국 알게 돼요.
음.
그러면 이재명도 그때 사진이 여러 장이 나왔는데 이재명이 갔을 때 미녀 그 안, 안내원 같은 사람이 붙었습니다.
아. 네. 네. 아.
근데 그 사진이 여러 장이 나왔어요.
아. 아.
그런데 그냥 사진만 그게 나왔겠느냐? 저는 강력하게 의심하는데 이 뭔가 약점 음.
네. 음.
잡혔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북한 입장에서 보십시오.
네. 네.
뜨는 정치인인데 성남시장, 어, 아, 그때 성남시장 때 좌파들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음. 음. 네.
제가 한참 그때 방송할 때인데 이재명이가 나중에 대통령 된다는 거예요.
네. 아.
그, 그러니까 한 십 년 전, 더 전이에요.
음.
성남시장 처음 할 때.
네.
그러니까 우파들은 이재명이가 누군지도 모를 때 예를 들어서 좌파 유명한 평론가들 있잖아요.
음.
김갑수 이런 애들이 이재명이가 대통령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어.
그때 깜짝 놀라서 무슨 얘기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근데 그게 몇 년 후 되니까 아, 이게 경기도지사 되고 몇 년 후 되니까 야당의 대권 주자가 되더라, 이런 얘기.
네. 이야. 이야.
그거는 그, 그 전서부터 이들은 계획이 있었다.
네.
이재명은 다시 말해서 어, 바지 사장으로 포섭 당한 거다.
네.
그걸 위해서 정진상이도 투입돼서 정진상이가 이재명을 캐스팅해서 이재명을 성남시장으로 만들고 이 무명의 변호사를 성남시장으로 만들고 이 사람을 기질을 보고 말하자면 에, 이제 캐스팅해서 그 왜 아이돌 그 왜 저 훈련시켜서 키우듯이 이재명을 키운 거 아닌가.
네. 네. 음. 네. 음. 네.
그 뒤에는 저는 북한과 이 종북 세력과 중국이 뒤에 있다.
그렇죠. 음. 네. 있다.
저는 그렇게 의심을 합니다.
네.